건이야, 너네 반 몇 명 있어?
학교요?
음, 이십오?
이십오요.
나연이네는?
스물셋이요.
스물네 명.
그, 언저리 비슷하구나. 어, 삼십 명은 안 되네. 어, 몇 명?
열다섯 명이네.
열여덟.
어, 그래도 많네. 어, 열다섯.
열다섯 명.
원래 몇 명? 처음에 딱 학기 초에.
처음이요? 열일곱 명이요?
아, 많지 않았네? 그럼 두 명만 나간 거네. 어, 한 명 그 걔 돈 빌리던 애. 걘 자퇴고 한 명 퇴학.
네. 네, 그럴걸요?
퇴학. 야, 이거 듣기 힘든 단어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육백십, 육백십일. 얘들아, 그 육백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풀진 않을 건데, 풀진 않을 건데, 이걸 다 대분수꼴로 고쳐야 돼. 알겠지? 대분수꼴로 고쳐서 뭐가 똑같아야 돼? 분자가 똑같아야 돼. 알겠지? 분자가 똑같아야 평행이동했을 때 겹쳐질 수 있는 거야. 건이 괜찮니?
넷.
음, 그거 확인하고 나머지는 좀 무난해서 육백십오 번 교육청 기출문제 한번 보고 갈게요. 교육청 기출문제. 자, 지금 보면 유리함수가 있어. 유리함수 에프엑스가 자, 첫 번째는 x 플러스 사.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삼 엑스 플러스 k. 자, 이렇게 있는데, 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곡선을 지엑스라고 했을 때, 자, 지엑스의 점근선이 곡선 위의 점일 때 라고 돼 있죠. 그럼 봐봐. 이 새끼의 점근선만 확인해보자. 그러니까 굳이 다 평행이동하지 말고 점근선만 구해보자. x 점근선은 마이너스 사하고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삼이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지엑스를 볼 건데 지엑스에서도 우리가 점근선만 찾아볼 거야. 점근선만. x축에 대해서 몇만큼 이동했다고 돼 있어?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이 새끼의 점근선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맞아? 그 다음에 y축으로 몇만큼? 삼만큼 이동했으니까 이 새끼 y에 대한 점근선은 육 이렇게 되겠죠. 맞아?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통해서 우리가 점근선의 교점을 구하게 되면 이 새끼의 점근선의 교점은 마이너스 육, 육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그런데 이 좌표가 누구를 지나간다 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를 지나간다 라고 돼 있죠. 맞아? 그럼 여기다가 뭐 해주면 돼, 건이야?
네.
대입해주면 k 구할 수 있겠죠. 끝났지 그냥. 그치? 왜냐면 건이야, 이 새끼를 통째로 우리가 대치, 아, 평행이동하게 되면 식이 너무 복잡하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점근선만 그대로 이동시킨 거야. 건우 괜찮아? 음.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육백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육백십칠 번, 육백십칠 번, 육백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육백십칠 번 보면 그림부터 먼저 써볼게. 그려볼게. 좀 작게 그릴게. X축 있고 Y축 있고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자, 그림 그려보니까 이렇게 되겠네. 자, 하나는 이렇게 올라가고, 자, 그 다음에 하나는 어, 이렇게. 건이 괜찮아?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 새끼 함수가 y는 어떻게 생겼냐고 하면 이렇게 생겼대. X 플러스 c 분의 ax 플러스 b. 자, 규민아, 여기서 점근선 찾아보자. x 점근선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a.
A.
자, 그 그림 볼게. 자, 그림 보면은 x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새끼가 마이너스 일, y 점근선이 마이너스니까 이 새끼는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이거 두 개 건이가 정리하면은 a가 몇이야? a 마, 마이너스 이 맞아?
네.
그럼 c는 몇이야?
일이요.
일이겠죠. 맞아? 근데 기역이 뭐라고 돼 있어? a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일이냐고 물어봤지. 마이너스 일 맞아?
네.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통과. 기역 통과. 건우 괜찮아? 음. 자, 건우야, 우리가 a랑 c 구했으니까 어, 함수를 좀 더 정확하게 써주면은 이렇게 되겠네. 자, x 그 다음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건이야, 괜찮아? 음. 자, 근데 니은은 뭐라고 돼 있어? 자, 에이비씨의 곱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해보라고 돼 있죠. 맞아? 그럼 내가 얘들아 봐봐. 에프 영을 구해볼게. 에프 영은 y절편 아니야, 건이야? y절편이죠, 그쵸?
네.
그럼 빵빵 대입하면 일분의 b니까 그냥 b가 돼. 근데 y절편이라는 게 여기 있잖아, 건이야, 그치?
네.
영보다 어때?
작아요.
작아. 그러니까 정확히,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이 새끼는 마이너스 이보다도 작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네.
음. 어, 아, 그럼 모르겠네? 아, 맞네, 맞네, 맞네. 마이너스 이보다 작겠네, 그치? 결국 음수. 근데 지금 니은은 뭐라고 돼 있어? 자, A하고 B하고 C를 곱하래. 봐봐. 이 새끼 음수야. 이 새끼 양수야. B도 음수잖아. 맞아?
네.
음수, 음수, 양수 곱하니까 영보다 어때?
커요.
크겠죠? 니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 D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돼 있어? 자, A제곱 더하기 B가 영보다 작냐 이거 확인하라고 돼 있죠. 맞아? 네, 건이야. A제곱이 몇이지?
네, 사요.
어, 사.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냐 확인하라는 거지. 그치? 맞아? 그럼 건이야, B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죠?
음.
맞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정리하면.
네.
근데 우리가 찾은 거는 실제로 B는 뭐보다 작아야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갭이 조금 있네? 그럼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지. 그치? 맞아? 왜냐면 소은아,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것도 있잖아. 마이너스 삼. 그럼 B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면 성립해 안 해? 안 하겠지. 그치? 맞아? 어, 그러니까 당연히 틀렸죠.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아, 자, 그 다음 몇 번 볼 거냐면은, 자, 육백이십일 번 볼게요. 육, 아, 잠깐만. 음, 육백십팔 번 한번 해볼까? 육백십팔 번? 어, 성질. 어, 너 성질. 좀 많이 풀어보자. 자, 육백십팔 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y는, 자, 분수가, 자, x 빼기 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고 바꿀게. 건우야, 괜찮아?
네.
자, 그럼 첫 번째로 뭐 할까? 자, 일단 점근선 구해보자. 자, 점근선 구하면 x가 몇이야? 삼이야. 자, y는 마이너스 이야. 건우 괜찮니? 자, 그럼 점근선의 교점은 삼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자, 그 다음 확인할 수 있는 거. 자, 이 새끼를 무슨 꼴로? 대분수 꼴로 고쳐볼게. 자, 건우야, 마이너스 이만큼 빠져나온 거 맞아? 그 다음에 더하기 분모가 x 빼기 삼이 될 거고, 둘이 곱하게 되면 육이야. 육에서 마이너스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죠.
마이너스.
괜찮아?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그림까지 한번 그려볼게. 자, x축, 자, 그 다음 y축. 자, x 점근선 삼이야. y 점근선 마이너스 이야. 자, 그리고 얘가 음수니까 당연히 이사분면과 사사분면이죠. 그쵸?
네.
근데 건이야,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오 맞아?
네.
마이너스 삼분의 오니까 대충 뭐 여기 있겠지. 정확히 모르겠다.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리고 사사분면 이렇게. 괜찮아? 음. 자, 그리고 볼게. 첫 번째 일 번. 점근선의 방정식은 삼하고 이다. 맞아요? 틀렸죠? 삼하고 마이너스 이니까 틀렸지. 그치? 땡. 자, 이 번. y축하고의 교점이 좌표는 영, 삼분의 오다. 어, 건우 아까 영 대입했을 때 빼기 삼분의 오라고 했죠? 틀렸지? 그치? 틀렸어. 자, 삼 번. 자, 정의역은 x가 삼이 되면 안 된다. 이거지. 그치? 반대로. 그치?
네.
자, 그리고 y는 뭐가 되면 안 돼? 마이너스 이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맞아? 틀려?
틀려.
틀렸죠. 그쵸? 그러니까 일 번이 틀렸으니까 당연히 삼 번도 틀렸겠죠. 그쵸? 그 다음 사 번 볼게. 자, 직선. 자, 뭐라고 돼 있어? y는 자, x 마이너스 오에 대해서 대칭한다고 마-, 돼 있죠. 맞아요? 자, 근데 건이야, 이 새끼 기울기가 몇이야?
일이요.
일이야. 그럼 반드시 어떤 점을 지나가야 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야 돼. 그치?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선대칭한다고 했죠. 맞아? 그럼 이 새끼 대입해봐야겠네. 성립하는지 보자. 마이너스 이는 삼 빼기 오. 맞아, 건이야?
네.
맞네? 그럼 사 번이 답이죠. 그쵸?
영어.
어, 사 번이 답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자. 그래프 y는 x분의 일을 평행이동한 것이다. 건우야, 근데 책에 나와 있는 건 일인데 우리가 구한 분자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틀린 거죠. 그쵸? 그러면 얘들아, 이거를 마-, 오 번을 맞게 하려면 평행이동 또는 뭐라고 적어야 돼? 대칭이동까지 써야 돼. 대칭이동까지 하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일로 바뀔 수 있어. 알겠지? 어, 그러니까 그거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육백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육백이십일 번 필기하시고요.
혹시 소은이 토요일에 결석? 아, 아니지? 아, 아. 혹시 결석해도 연락 한번 해줘. 알지? 어. <laughs> 어. 중학교 때보다 열심히 안 해. 빠져가지고 그냥. 자, 본다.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지금 이런 조건이 있어. 두 번째 줄에 자, F 합성 지엑스를 대입했더니 얘가 지금 X가 되었대. 어? 자, 건이야, 지금 X를 대입했더니 X가 나왔다는 건 무슨 함수가 됐다는 거야?
항등.
항등함수가 됐다는 거야. 그러면 합성했더니 항, 항등함수가 됐다는 거는 F, G가 F의 무슨 함수가 돼야 돼?
Inverse.
역함수가 돼야 돼. 그치? 또는 또는 F는 G의 inverse가 되기도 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어, 그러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 생각을 해야 돼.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똑같다고 돼 있잖아. 그치? 근데 우리는 이 지엑스 대신에 뭐로 바꿔서 쓸까? F inverse X라고 써도 상관없겠죠. 그쵸? 맞아? 그럼 결과적으로 누가 똑같다? F하고 F inverse랑 똑같다라는 거야. 건이야, 이거 역함수 구할 수 있어?
네.
어, 요 새끼랑 요 새끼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라고 했죠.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나누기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둘이 비교하면 되겠죠.
네.
어, 같아졌을 때 뭐하래? 아, 방정식 구하라고? 그럼 이거는 같아졌다고 하니까 그냥 식을 만들어야겠네. x 플러스 일분의 자, 이엑스 플러스 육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육하고 계산해야겠죠. 자, 이런 분수꼴 어떻게 계산하라고 했어? x자로 크로스해서 곱하면 돼. 결국 이 차 방정식이죠. 그치, 이거는? 어, 계산 내가 안 해도 되지? 응, 이건 여러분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몇 번 풀 거냐면요. 육백이십삼 번, 육백이십구 번까지 풀게요. 육백이십구 번. 음. 자, 보겠습니다. 육백이십삼 번. 어, 그림 그리고 있을게요. 자, x 점근선이 일입니다. y 점근선이 이예요. 자, 일하고 이. 자, 그 상태에서 지금 그림이 살짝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죠? 내려가 있고, 이쪽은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새끼 에프엑스 식이 이렇게 생겼대. x 마이너스 이분의 삼하고 플러스 이인가? 이렇게 생겼대. 자, 근데 뭐라고 돼 있어? 일 사분면에서의 함수가 있대. 자, 근데 여기에 점이 하나가 있대. 그 점을 내가 점 찍어서 어, 이 P를 내가 A, B라고 하겠다라는 거야.
괜찮아?
분, 분모 엑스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일이야? 오케이. 자, 근데 지금 얘를 아, A, B의 최소값 구해라. 어, 그럼 이거 좌표 구해보자. 그럼 이 새끼 좌표 구해볼게. 건우야, 그러면 이 P 좌표는 내가 x에다가 a를 대입하면 이 새끼는 자, a 마이너스 일분의 삼하고 플러스 이 이렇게 정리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건우야, 우리는 이 새끼하고 b가 똑같다라고 생각해도 상관없겠지, 그치? 어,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뭘 구하라고 돼 있어? 이걸 구하래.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고 돼 있죠. 그럼 봐봐. a는 그대로 a 마이너스 일 할 거야. 괜찮아? 자, 자 b 대신에 건우야 얘가 지금 들어가는 거야 이제. b 대신에 얘가 들어가는 거야. 괜찮아? 자, 그럼 뒤에 있던 건이야 이가 소거되겠죠. 맞아?
네.
그럼 남아있는 건 결국 뭐밖에 안 돼? 앞에 있는 분수꼴밖에 안 되겠죠. a 마이너스 일분의 삼. 이 새끼 뭐를 구하래? 최소값 구하래. 그럼 이거 보면 떠오르는 거 없어?
그거 똑같은 거 또 곱하는 거.
이게 힌트야. 뭐라고 불렀지 우리가? 이게 뭐야?
산이요.
어!
네.
뭐야? 명지에서 배웠잖아.
산슬기요. 어.
마, 평균. 그치, 산술기하 평균.
아, 산, 아.
그렇지. 자, 서훈이 지금 약간 당황스러운 표정이었고요. 자, 산술기하 평균 뭐야? 세 가지.
아, 예.
자, 두 수가 영보다 클 때 두 수의 합은 두 배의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지. 자, 그 마지막에 중요한 게 뭐야? 단 두 수는 서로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이거 세 개 기억하라고 했죠, 그쵸? 산술기하 평균. 어, 규민이랑 서훈이도 이거는 꼭 알고 가야 돼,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얘가 A인 거고 얘가 B인 거잖아, 건이야, 그치?
네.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두 수의 합은 두 배의 루트. 건이야, 둘이 곱하면 몇이야? 약분되면서 삼. 아, 그럼 최소값은 몇이야? 이 루트 삼인 거지. 답 몇 번? 삼 번이 되는 거죠.
어, 여기서도
얘들아, 산술기하 평균은 우리가 고삼 때 수능 때도 계속 활용해서 나와. 어.
어.
그러니까 고일 과정이 아마, 그러니까 고일 과정이 메인 수능 범위가 아니라고 해도 고일 때 배웠던 내용을 활용은 해. 알겠지? 자, 뒤에 학원은 퇴근했네요. 불이 꺼져 있네 벌써.
아.
부럽네요. 저도 퇴근하고 싶네요. 자, 필기하시고요. 자, 그 다음 몇 번 볼 거냐면은 육백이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 육백이십구 번 별표 두 개. 어, 오늘은 실력업도 할게. 음. 어차피 내가 풀 거니까.
자, 현규가 빨리 강해져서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럼 저 못 돌아올 것 같은데.
제살 도는 거 아니야? 네, 살려주세요. 그럼 살면서 이제 원서 하나 꺼내줘야지. 고구려 대학교. 어. 자, 갑니다. 자, 그림 두 개가 있어요. 하나 이렇게 있고 또 하나 약간 이렇게 있어. 자, 함수가 두 개 있죠? 자, 첫 번째 함수는 자, 밑에 있는 게 y는 뭐라고 돼 있냐? x분의 삼이라고 돼 있어. x분의 삼. 그다음 위에 있는 게 x분의 k 맞아 보냐?
네.
이렇게 돼 있어. 맞아? 자, 근데 지금 얘네들 사이에 어, a가 있는데 이 a라는 점을 기준으로 자, 가로 그리고 세로 선 그려서 무슨 삼각형 만들었어?
직각.
직각 삼각형 만들었죠. 맞아? 어. 자, 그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그때 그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몇이래? 열여덟이라고 돼 있지, 그치? 그럴 때 이제 k 값을 구하래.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내가 뭐 할 거냐면은 이 새끼의 좌표를 모르니까 이제 가정을 해볼 거야. A라고 하는 새끼인가? 자, 이 새끼 좌표를 내가 어, x좌표를 A라고 가정할게. 건우 괜찮아? 그럼 여기다가 A 대입하게 되면 이 새끼 y좌표는 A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건우 괜찮니? 자, 그 다음에 건이야. 지금 여기 있는 점하고 여기 있는 점은 무슨 좌표가 똑같아? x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아?
Y요.
아, 아.
네.
높이가 다르잖아. x좌표는 x좌표가 똑같지?
아, 아, 그럼.
높이가 다르니까. 그치? 맞아? 건우 괜찮아? 자, 그럼 여기다가 대입해야겠죠, 건이야. 그치? 어, 여기다가 A 똑같이 A 대입하면은 자, B인가 이 새끼가? 어, C네. 자, C란 새끼의 좌표는 이제 A, A분의 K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건우야. 지금 이번에는 여기서 쭉 세로 가로선을 그려서 자, 여기 교점이 이제 B가 있잖아, 그치? 맞아? 어, 그럼 A하고 B는 뭐가 똑같아? 높이가 똑같잖아, 그치? Y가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요 새끼 높이가 A분의 삼인 거잖아. 건이 괜찮아?
네.
어. 자, 그럼 이제 우린 여기를 구해야 돼, 여기. 어, 여기 모르니까 일단 네모라고 가정해보자. 자, 그럼 B라고 하는 새끼는 여길 지나가잖아, 건우야, 그치? 그럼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A분의 삼은 네모분의 K가 돼. 건이 괜찮니?
네.
X자로 곱하면 삼 네모는 뭐가 돼? 에이케이 맞아? 그치? 그럼 네모는 삼분의 에이케이가 되겠네.
아, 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렇게 x좌표 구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이 하기 전에 삼십육이 되겠죠. 맞아? 여기다가 나누기 이를 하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십팔이 되는 거지. 그치, 건우야? 자, 첫 번째 가로부터 구하자. 가로. 잡아. 가로. 자, 가로. 건이야, 가로 구할 건데 A랑 B는 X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아?
Y.
Y가 똑같으니까 X값끼리 빼면 되겠죠. 괜찮아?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 삼분의 에이케이 그리고 빼기 A가 되겠죠.
네. 내 넓이가 이십사예요.
선생님, 넓이가 왜 십팔이에요?
응? 어, 제한대로 썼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수정할게요. 몇이야?
이십사요.
이십사? 이렇게 뭐가 돼야 돼? 사십팔이 돼야겠죠.
음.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로 보자, 세로. 자, 건우야, 세로는 무슨 좌표가 똑같아? X좌표가 똑같잖아, 그치? 그럼 Y좌표만 가지고 높이 차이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럼 둘이 빼면 되겠네? 그럼 곱하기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네? A분의 K에다가 빼기 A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맞아? 잘 봐. 자, 성훈아, 여기서 A, A 묶어도 돼? 자, A, A 묶으면 어떻게 돼? 자, 삼분의 K 마이너스 일. 자, 여기는 A분의 일로 묶을게. 그럼 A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K 빼기 삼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 곱했을 때 A하고 A분의 일이 소거되겠죠.
어, 음.
자, 봐봐, 봐봐. 여기 삼분의 일 바깥으로 뺄게. 자, 삼분의 일 바깥으로 빼게 되면은 삼분의 일, 자, K 빼기 삼, 그리고 제곱이 되겠죠. 맞지? 제곱이 되고 그 새끼가 몇이야? 사십팔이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정리하면은 위로 올린다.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네? 자, K 빼기 삼의 제곱이 사십팔 곱하기 삼은 백사십사가 되겠죠. 맞아? 그럼 K 빼기 삼이 몇이 돼야 돼? 십이가 되거나 K 빼기 삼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괜찮니?
어,
제곱해서 백, 백, 백사십사가 돼야 되니까. 그건 괜찮아? 자, 그럼 첫 번째 K값 몇이야? 십오. 두 번째 K값 몇이야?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둘 중에 뭐가 답일까?
양수.
왜 양수일까?
양수라 써 있어서.
그리고 여기 일사분면.
아,
그림이 일사분면 있으니까 어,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그럼 그 조건이 없어도 답은 사실 양수지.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육백삼십 번도 해야겠다. 이것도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라서 조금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보면은 육백삼십 번에 A랑 B를 지나가는 선 하나 있죠.
네.
Y축하고 평행한 선. 이런, 이거, 이거, 요거 있지. 여기에다가 X는 A라고 가정하자. 응, 밑에서 써줘. 어. 요거까지 힌트 드릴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어.